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쓰여진 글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을 경험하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새생명교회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새생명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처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로부터 어르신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새생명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거룩한 성령의 새바람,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셔서 주님 말씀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새생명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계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허락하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4장 4절로 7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 바울은 사랑하는 교회 빌립보 교회에게 세 가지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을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첫 번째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입니다. 우리 4절 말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핵심 단어는 바로 기뻐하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가 이 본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항상이라는 단어를 주목해서 보시기를 원합니다. 이 항상이란 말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는 상황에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기뻐하라는 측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이란 단어에 해당하는 헬라 원어를 보면요, 판토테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한순간에 작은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고 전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한순간도 예외 없는 모든 시간 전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기뻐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에서의 기쁨이 아니라 기뻐할 수 없는 순간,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환경 가운데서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인, 즉 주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편한 상황, 편한 믿음의 조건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왜라는 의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도 어려움이 오는 것인가? 혹은 믿음으로 살려고 함에도 이렇게 어려움이 많다면 혹 나의 믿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회의와 절망이 찾아올 때 그때 믿음으로 의지를 가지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성도를 향하신, 우리 그리스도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믿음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선교사로 헌신하여 오지로 가서 선교하고 복음 전하는 것, 바울처럼 인생을 내걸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 살다가 순교하는 삶, 그런 사람들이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삶의 모든 일 가운데 무슨 일을 만나든지 소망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놓여진 상황 가운데에서 기뻐하는 것, 삶의 모든 일 가운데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주님께 모든 일을 맡기는 것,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나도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안에 있는 주님의 선하신 손길과 그 계획을 신뢰함으로 감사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에 실천되어지고 이루어진다면 우리 삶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날들을 바라보면요, 기뻐하기보단 불평하고 투덜거리며 더 나아가서는 분노하면서 살아가는 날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어찌 화내고 짜증 나고 분노할 만한 일들이 없겠습니까? 기뻐할 일보다 화날 일, 짜증나는 일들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분노의 상황을, 그 어려움의 상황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하는 것, 그리고 신실하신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기뻐하라는 말 앞에서 주 안에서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 안에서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먼저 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주로 말미암아 장차 나타날 영광을 생각하면서 기뻐하라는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권면이에요. 우리는 살아 역사하시는 산소망 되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어려워도 힘들어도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우리 삶을 통하여 증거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권면할 때는 그는 자신 친히 먼저 그 삶을 살고 나서 본을 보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삶입니까? 그의 복음에 대한 순수한 마음을 오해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공격했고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은요, 그런 사도 바울을 향해 괴로움을 더하기 위해 순전하지 않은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이겠죠. 너만 하냐? 나도 할 수 있다. 너만 주의 일하나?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어떤 시기 섞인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교묘하게 사도 바울을 질시하고 괴롭게 하는 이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이런 이들을 보며 오히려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전파되는 복음, 전해지는 예수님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어떻게든 주님을 전할 수만 있다면 자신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다 빌립보 지하 깊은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기쁨 가운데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그리고 기뻐하라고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처해진 상황 가운데 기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성도들을 향해서도 확신을 가지고 너희도 나처럼 기뻐할 수 있으니 기뻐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에 매이지 않고 믿음으로 주 안에서 기뻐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주님 안에서 관용하라 입니다. 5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관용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요, 모모에 대하여 란 의미의 전치사 에피라는 그 전치사가 붙고 복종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에이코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움, 인내, 타당성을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본문에서는 넓은 마음으로 남을 품는 것을 의미하여 쓰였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남의 잘못에 대해 너그럽고 그들의 결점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인자한 태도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관용의 태도는 너그러움입니다. 상대방이 내게 잘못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질책할 수 있고 내가 죄를 물을 수 있지만, 나무랄 수 있지만, 그런 위치에 있지만 인자함으로 너그러움으로 상대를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관용을 베풀라.
그것은 은혜를 경험한 자이기 때문에, 은혜를 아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은혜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 구원의 깊은 지혜 혹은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관용을 베풀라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관용을요, 용서와 관련한 아주 좋은 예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쭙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를 해야 할까요? 베드로의 생각에 7번, 곧 완전순 7번 정도까지 용서하면 용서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여 베드로는 이야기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용서하는 수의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라고 말씀하십니다. 7번이 아니라 70번씩 7번, 곧 490번이라도 하라라고 얘기해요. 끝까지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만달란트 빚진 자가 빚을 탕감받는 예화를 설명하시는데요. 그 탕감받는 사람이 어떻게 하죠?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그 자신에게 100다나리온 빚진 자에게 빚을 갚지 않았다고 감옥에 넣어버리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은 왕이 빚을 탕감하는 자를 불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빚을 전부, 전부 탕감해 주었는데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않느냐, 그렇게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그 악한 종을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넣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 구원의 은혜가 값으로 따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은혜 입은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 용서와 관용을 입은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누구에게든지 관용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입은 자들, 그 은혜로 사는 자들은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 사랑의 빛, 인자하신 빛이 그 심령을 비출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은혜로 사랑하며 인자와 관용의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빌립보 교회는 지난주에 전했듯이 복음에 협력했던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인물들의 갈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들로 인해 교회가 혼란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포함하여 모든 이들에게 관용의 태도로 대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신 것처럼 오늘 본문 5절 끝에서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않고 살다 보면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우리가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곧 오실 주님 앞에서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못하고 마음의 분노와 미움을 품고 산다면 그 앞에 어찌 우리가 설 수 있겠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같이 주님께 받은 사랑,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이들에게 관용함으로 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주님 안에서 기도하라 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7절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의 모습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먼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바로 염려를 멈추라는 거예요. 여기서 염려에 해당하는 원어를 보면요, 그 뜻이 문제거리로 인식하다, 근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걱정하고 염려하는 일들을 보면요, 우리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쓸데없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 심리학자의 연구를 보면요, 사람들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대부분의 경우 약 5% 내외의 일을 제외하고는요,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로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사소한 일로 염려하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이런 문제들을 껴안고 스스로 마음을 괴롭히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을 가지고 근심하고 염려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는요, 우리가 염려 근심하는 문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라고 하셨어요. 그들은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 기르신다. 너희들은 이것들보다 귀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염려, 근심함으로 너희의 키를 자라게 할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중에 의복 때문에 염려하는 자가 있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라. 수고하지도 않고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 꽃의 아름다움, 들판의 꽃을 보고 아름다움이 솔로몬의 영광으로 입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시며, 오늘 있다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들의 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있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데 하물며 너희에게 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니 염려하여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지 말라. 이것은 믿음이 없는 이들, 이방인들이나 하는 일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할 것을 잘 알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너희가 염려할 일은 이런 것이 아니다. 그리고 6장 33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염려하는 대신에 무엇을 하라 말하고 있습니까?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와 간구는 유사한 단어이지만요, 기도로 번역된 프로슈케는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가리키고요, 간구로 번역된 헬라 원어는요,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요청하며 구하는 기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기도는요, 하나님께 대한 예배나 헌신 등의 맥락에서 드리는 일반적인 기도를 나타내고, 간구는 개인적인 특별한 요구, 조건을 아뢰는 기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기도와 간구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뢰라로 번역된 이 단어는요, 나타내다, 알게 하다라는 의미인데요. 현재 수동태 명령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한 번의 일회성의 어떤 한순간에 한 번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알려지게 하라라는 연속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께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멈추지 말고 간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합니까? 감사함으로요. 감사함을 가지고 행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감사는요, 진정한 마음과 신뢰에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함은요, 가지고 하는 기도와 간구는요, 그 간구하는 사항들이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하면요, 우리가 바라는 것에 간구, 우리가 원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감사함의 기도는 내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기도라는 거예요. 더불어 지속적인 간절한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는요, 그 응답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최선임을 알고 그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받겠다는 태도인 것입니다. 진정한 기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7절에는 응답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아요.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면 너희가 원하는 걸 다 들어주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응답 중에 응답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으로 내 마음과 생각이 혼란스럽지 않고 요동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의 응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으로 말미암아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지 않도록, 혼란스럽지 않도록, 요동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수 있는 것은 그 평강을 주신 하나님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까지도 충분히 개입하셔서 우리 마음에 함께 하셔서 이끄시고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마음에 함께 하셔서 평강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들의 생각과 감정을 지켜주시는 것. 따라서 우리는 요새에 보호되는 것과 같이 걱정과 두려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은 악한 영적 세력인 사단의 공격을 받고 쉽게 무너져 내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얘기하는데요. 주님께서 평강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무장하여 요새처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염려를 멈추시기를 권면합니다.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에 주시는 평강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 또한 주님께서 은혜로 이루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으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 그분께서 주시는 평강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두려움으로 염려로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게 지키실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첫 번째 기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관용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을 영광 올려드리는 삶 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는 삶에 대하여 우리 바울의 권면을 듣고 오늘 깨닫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과 심령을 깨워주셔서 우리가 주 안에 거하는 삶, 우리가 항상 기뻐하며 그리고 관용하며 그리고 주 안에서 기도하는 삶 살 수 있게 하시어서 주님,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드러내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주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기도할 때 평강을 허락하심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믿사오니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를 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 주님께서 은혜로 들어주시고 위로하시고 허락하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